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부가 했던 정책을 정부가 철회하고 있습니다. 시행이 잘못되었든지 아니면 시행은 제대로 했는데 문제가 생겨서 철회를 하는데 그 철회를 하는 게 옳은 방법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결국에는 임기응변식으로 민심 생각해서 나온 정책들이 굉장히 많다는 소리죠. 이게 만약에 역행을 하게 된다면 그 정부에서 한 정책을 그 정부에서 보통 뒤집진 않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아, 이거 잘못됐다, 문제 터지네, 잘못됐다 라고 느껴서 정정한다든지, 아니면은 두 번째로는 시장 상황이 완전히 변해가는 경우, 그 당시에는 맞지만 지금은 아니다. 예를 들어서 박근혜 정부 이야기를 저희가 많이 하죠. 박근혜 정부 때 부동산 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세계 경제 시장에 역행하는 정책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 자금을 풀어줘요. 전세자금 대출 풀어줬죠. 초이노믹스로 주택담보대출 풀어줬죠. 다른 나라들 대출 축소하고 있을 때. 그러면 이렇게 늘어난 유동성을 어디다 투자해요? 그러면요, 어디다 투자할지 알려줄게. 9월에 재건축 연화 완화해주고, 12월에 부동산 3법을 통해서 분상제 폐지해주고, 재초환 폐지해주고, 재건축 아파트 가진 조합원은 3주택까지 받을 수 있게 허용을 해줄게. 아, 이렇게 많이 푸른 유동성은 우리가 재건축을 사야 하는군요 라고 하면서 재건축을 중심으로 가격이 튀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재건축, 신축, 준신축, 구축 이런 형식으로 번지는데, 그렇게 영향을 받기 시작하니까 부동산 시장이 좀 걷잡을 수 없게 됐죠. 그러니까 그때는 너무 침체되니까 박근혜 정부가 살리려고 완화책을 썼지만, 또 집값이 너무 튀기 시작하니까 박근혜 정부에서도 규제책을 썼습니다. 규제책을 쓰고 나서 몇 번 더 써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몇 번 더 쓰기 전에 한 번 쓰고서 탄핵돼가지고 더 이상 쓰지 못했고, 그 약간의 공백 사이에 심리가 엄청나게 부풀었고, 이게 문재인 정부에 영향을 주니까 문재인 정부 때 뒤늦게 와가지고 규제 정책 써봤자 아, 규제 해도 집값 오른다, 타이밍을 놓친 거고, 이런 여러 가지 영향들이 있는데, 그렇다는 것은 지금 정부가 냈던 정책을 정부가 뒤집는다. 주택 임대사업자들 허그식 강제 공시가 126% 못 버티겠다 집회. 이게 왜 집회가 일어났냐? 전세 보증 가입 기준은 전세값이 매매값의 100%여도 가입할 수 있었고, 공시가격 기준도 150%였는데, 그러니까 150% 곱하기 100%에서 150%, 공시가격의 150%까지 보증보험이 가입 가능했었는데, 요거를 90%와 140%로 강화를 했다. 그러니까 곱해서 126%가 나왔다. 그럼 공시가격이 126%, 저거는 적어요? 저렇게 하면 전세가율이 얼마나 나올까요? 저걸 가지고 죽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사업자들은요, 사업하면 안 돼요. 남의 돈 쉽게 생각하는 거지. 이거 가지고 뭐라 그래요?
정부의 강제 126% 룰로 선량한 주택 임대사업자들이 피해를 입고 있다. 얼마나 선량했으면 전세 자금을 못 돌려주고서 전세 사기를 터뜨리냐. 저거는 비단 전세 사기를 치려고 처음부터 마음먹었던 바지 사장 뿐만이 아니라요. 빌라 시장에서 저 허점을 이용해가지고 저걸 이용한 사람들 굉장히 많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잘 생각해 봅시다. 보증을 해주는 거는 안전한 데만 보증을 해주는 거예요. 왜 HUG가 위험한데 보증을 해줘야 돼요? 150% 위험하다 생각해가지고 보증을 안 해준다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험회사예요. 암보험 가입 기준에 암에 걸렸거나 혹은 가족력에 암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보험에 받지 않겠습니다. 선량한 가입자들 가입 못하게 보험에서 막는다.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어요? 보증을 해주고 보험을 내주는 것은 손실을 대비해서 하는 거죠. 손실도 대비하고 이에 따른 수익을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아무리 정부 공사라고 하더라도 너무 손실 다 낼 수는 없죠. 그거 결국 다 누구 걸로 맡기는데. 근데 돌려줄 돈이 없어가지고 자꾸 터져서 보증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보증을 안 해주는 이유는 HUG가 보증을 갑자기 보증을 해주기 싫어서 안 하는 거예요? 아니면 빌라에서 많이 터졌기 때문에 안 해주는 거예요? 많이 터졌으니까. 계속 HUG에서 저런 쪽에서 회수도 안 되고 손실이 나니까, 아, 여기부터는 더 이상 보증보험 안 받겠다. 세입자들 보증보험 안 해주니까 세입자들이 안 들어와요. 징징. 전세가를 낮추든가. 지금 전세가율이 얼만데 빌라에. 자기 자본 10% 20% 내는 것도 선량한 임대사업자들이 피해 받는다고 하면요, 그런 인간들은 임대사업자 하면 안 돼요. 그런데 정부가 이걸 뒤집고 있습니다. 빌라 전세 무서워서 싫어요. 정부 결국 칼 빼든다. 어떤 칼을 빼드냐? 비아파트 전세 기피 현상이 심해지니까 건설사가 주택도시기금을 지원받아 공급하는 건설임대에는 적용 안 한다. 예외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왜 건설사가 도시기금을 지원받아가지고 건설임대를 해요? 건설사에서 건설임대하는 곳들은 전세사고 안 터져요? 나 터지는 경우 굉장히 많이 왔는데 갑자기 한꺼번에 경매 쏟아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건설사에서 임대를 해줘요? 그러니까 이거 건설사에서 막상 빌라 포비아를 막기 위해서는 저거를 150%로 회귀하는 정책을 내면은 허그한테 또 부담을 떠넘기는 거고 전세 사고 더 많이 터지는 거고 선량한 세입자들이 피해를 본다. 무슨 임대사업자들이 뭐가 선량해요? 남의 돈 돌려주지 않는 게 무슨 선량이에요? 남의 돈 돌려줄 능력도 없는데 담보로 빌려가지고 다음 사람 가지고 돌려막기 하고 그 돈을 내가 쓰는 거다. 이게 뭐가 선량한 사람이에요? 그냥 아는 지인한테 100만 원만 빌려주고서 이 사람이 갚기로 했는데 안 갚는다고 한 몇 달씩 밀어보고 내가 언젠가 갚겠다 하고 계속 밀어봐요. 그 작은 돈으로도 기분이 나쁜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있다고 그러죠. 어떤 방법이라고 그랬어요? 이건 국토부 장관이 이야기한 거예요. 저희가 이야기한 게 아니라 공공이 경매에 참여해서 주택을 확보하고 공공임대주택으로 전환시킬 수 있다. 어떤 것들? 전세 사기. 났던 것들. 요거는 오히려 이런 식으로 하면 민주당 대책보다 더 자금도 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빌라 포비아도 없앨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그랬죠. 근데 이런 거 안 하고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런 데다 돈 쓰고 있죠. 웃돈 주고 사고 있죠. 건설사들한테 돈 퍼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주택도시기금은 청약자들의 자금이니까 쓰면 안 된다. 왜 건설사들이 할 때는 주택도시기금 청약자들의 자금인데 왜 마음대로 써요? 왜 이번에 신생아 특례, 뭐 신생아 특례로 청약 받는 사람들도 있겠죠. 근데 1, 2월에 신생아 특례로 청약 받는 금액이 그렇게 컸을까요? 왜 근데 주택도시기금 써가지고 그거 메꿔요? 진짜 삶의 취약계층들을 도와주는 거는 아 이거는 귀한 돈이니까 쓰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건설사 도와주는 데는 왜 퍼다 쓰냐. 정말 귀한 청약자들의 진짜 피땀 흘려 모은 돈을. 그러니까 문제가 계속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아파트로 가면 괜찮아요? 임차권 등기가 급증하고 있죠. 지금도 오늘도 막 전세가 올라간다고 계속 부추기는 기사를 뜨는데 임차권 등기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100명짜리가 5억 아파트 전세 5억이었어요. 근데 이때 한 2명 정도가 못 돌려줬어요. 490억이죠. 근데 요게 사실은 4억으로 떨어져야 돼요. 왜냐하면 부동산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유동성이 이제 400억밖에 되지 않으니까. 근데 이걸 5억으로 유지를 해요. 5.1억으로 유지를 해요. 100채가. 근데 여기서 400억까지 줄여야 되면 105억. 즉 5억으로 유지하려다 보니까 못 돌려주는 데가 21군데로 늘어난다. 이게 지금 현실이에요. 올라가는 거는 집주인들을 호가를 못 내리게 만든 거고, 호가를 못 내리게 만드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에요? HUG의 보증보험 때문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빌라 보면 다 나와요. 빌라 HUG에서 보증보험 안 해주니까 어떻게 돼요? 150%에서 126%로 낮추니까 150%에서 126% 사이인 곳들은 지금 전세가 아예 안 들어가고 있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전세가 잡으려면은 빌라처럼 HUG의 보증보험을 아파트에도 강화하면 돼요. 근데 아파트를 강화할 생각을 안 하고 강화했던 빌라를 조금씩 회귀시키려고 한다. 지금이야 건설임대에 들어가지만 이거 가지고 아 그래서 건설임대 빌라에 들어가니까 다시 모든 빌라에 다 해줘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게 될 수도 있어요. 간 보고 있는 거다. 근데 보시면 임차권 등기 엄청 늘었죠? 어제 또 기사 떴죠? 전세 보증사고 76% 늘어났다. 지금 2조에 육박한다. 1월에서 4월 사이. 그러면 3분의 1 지났는데 2조 육박한다는 소리는 6조가 될 수 있다는 소리죠. 산술적으로. 그러면은 규모가 어떻게 됐다? 지금 악화되는 재무 상황 봤을 때 자본금이 2023년 추정이지만 1조대가 떨어졌죠. 물론 손실이 요거보다 조금 덜 났기 때문에 그래서 한 2조 정도 있었다고 해봅시다. 여기에 이제 정부에서 한 4조 정도 투입했어요. 2조 조금 안 되게 있었고 4조 투입했는데 이번에 6조 터져버려. HUG가 버틸 수 있겠냐. 전세 보증 대위 변제 금액 보면은 이런 식으로 쭉 증가하다가 2023년부터 급증했죠. 2023년부터 잡아야 될 부동산 시장을 정부에서 퍼주고서 계속 넣어주니까 HUG가 부담해야 될 문제도 커지죠. 집값 안 떨어진다, 전세가 안 떨어진다, 이 마음 갖도록 만들어주니까 집주인들이 차라리 터트리면 터트렸지 전세가는 못 내리겠다, 이런 상황이 되니까 2023년부터 급증했고, 그래서 2023년에 1년 만에 거의 4배 가까이 늘어났죠. 근데 또 이번에 1.5배 더 늘어난다는 소리예요. 그럼 생각해 봅시다. 저렇게 많이 터지는 거. 특히 빌라 150%로 앞으로 점점 더 또 풀어가려고 각 잡고 있는데, 빌라는 오피스텔 이런 데 전세 들어가야 돼요? 절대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럼 아파트는 괜찮냐?
아파트도 보면 어때요? 말씀드렸지만 7억 원 이하의 갱신계약은 증액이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은데 7억 원 넘는 갱신계약 같은 경우는 오히려 감액 비중이 더 압도적으로 높다. 거의 3분의 2가 감액이다. 지금 전세가 올라간다고 하지만 7억 원 초과되는 거는 3분의 2가 감액이다. 근데 이 7억 원의 기준이 뭐다? 전세 반환 보증 발급 한도다. 그러니까 보증되는 곳들이 증액을 하고서 버틸 수 있는 이유는 보증보험에서 해주니까 세입자들 막 올려도 세입자들이 안심하고 해주는 거고, 7억 원 초과되는 거는 네가 전세금 못 돌려주면 어떡할 거야? 세입자들 안 들려고 하니까 감액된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전세 보증보험을 이용해가지고 돌려줄 돈도 없는 사람들이 증액을 하고 있다. 근데 HUG에서 말씀드렸지만 올해 6조예요. 내년엔 계속 유지하면 더 터지겠어요? 안 터지겠어요? HUG가 그러면 언젠가는 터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고, 터지는 걸 막기 위해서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부에서 피 같은 혈세 계속 쏟아 부어가지고 돌려줄 돈도 없이 전세가 열심히 올리는 저런 집주인들 방어해주는 방법. 두 번째는 HUG가 자체적으로 기준을 굉장히 강화하는 방법. 세 번째는 HUG가 파산하는 방법. 첫 번째 제외하고 두 번째, 세 번째 기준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전세보증보험을 가입했다가 나중에 소급 적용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웬만하면 안 돌려주려고 할 것이다. 첫 번째 경우가 된다면 세 번째 경우로 곧 갈 수밖에 없죠. 정부가 아무리 쏟아붓는다고 하더라도 정부가 돈이 없습니다. HUG가 파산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도 보시면은 보증사고에 보증보험 계속 늘어나고 있다. 이거 HUG에서 다 메꿔야 되는 일이다. HUG가 신뢰가 가요? 저는 이제 HUG 못 믿습니다. 보증보험을 꼭 안 돌려준다, 이게 아니라 HUG가 신뢰 없는 행동을 했다, 이게 아니라 HUG가 전세 보증보험도 저렇게 또 늘어났는데 이번에 PF 대책 들어가죠. PF에 관련돼서 HUG가 분양보증해준 곳들이 얼마나 많냐. 그리고 PF 보증도 작년에 5조 더 늘렸죠. 얼마나 많냐 지금 HUG가 보증해야 되게. 그러니까 전세 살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희가 그래도 한 2022년까지 전세 사세요. 왜 지금 와서 전세 살지 말라고 그래요? 전세 살았다 전세금 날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으니까. 안 뒤집으려고 여론 만들려고 최근에 양도세 올리면 집값 올라간다 이딴 말도 안 되는 상승기 때 분석한 걸 가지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상황들 생각해 보면은 앞으로 뒤집힐 정책들도 굉장히 많을 거고, 근데 지금 이번에 뒤집으려고 하는 거 예외를 두겠다고 하는 정책은 절대 하면 안 되는 정책이죠. 이미 전세사기 얼마나 많이 터뜨렸고 얼마나 또 위기를 만들어낼 상황이냐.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든 전세가 올려보려고 발악을 하는 건데요. 이것도 한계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1금융권에서도 예대율 한계를 맞이했기 때문에 결국엔 유동성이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다. 이런 부분들 생각해 보시면 지금 매매뿐만이 아니라 그 위기가 전세까지 번지고 있다. 일단은 손해를 보는 것 같더라도 차라리 나중에 큰 돈 손해보는 것보다는 지금 약간 주거비가 더 들더라도 월세를 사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부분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